샷을 하면 그린에 올라가지만 않으면은 무조건 보기야. 어프로치를 못하니까. 이 감각 자체가 아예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프로치 연구를 진짜 많이 했는데 오늘 알려드릴 거는 진짜 좀 꿀팁이에요. 방금 연습을 좀 해봤는데 어프로치에 대한 중요한 부분들이 생각나서 바로 영상 찍는 거니까 잘 봐주세요. 일단 첫 번째로 어프로치의 가장 중요한 기본, 샷과 어프로치의 차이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우리가 샷은 뭐가 들어가냐면 로테이션이 들어갑니다. 이 손을 돌려주는 이 로테이션. 근데 어프로치는 이 로테이션이 들어가면 안 되고 오히려 헤드를 계속 고정해주는 이 페이스를 계속 고정해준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셔야 여러분들이 어프로치를 잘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진짜 중요한 얘기거든요. 대부분은 어프로치 하라고 하면 이렇게 해요. 이렇게 헤드가 이렇게 돌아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처럼. 근데 저도 그랬어요. 저도 각 딱 잡아놓고 백스윙에서 이렇게 이렇게 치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실제로 필드 나가면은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린에 딱 떨어져서 진짜 따라락 굴러가요. 진짜 엄청 많이 굴러가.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막 되게 짧게 떨어뜨리게 되고 생각보다 되게 짧게 떨어져야 굴러가서 붙으니까. 근데 또 그 상황이 생겨요. 그린이 있고 우리 엣지나 프린지에서 어프로치 하는데 어쩔 때 보면은 또 잔디가 더 많고 그린이 또 좁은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일단은 무조건 보기가 되는 거예요. 최소한 그린에는 떨어뜨려야 되니까, 아니면은 잔디에 떨어지면 다시 한 번 더 쳐야 되니까 그린에 떨어뜨리면은 또 이 핀 뒤로 막 굴러가 버리는 거야. <laughs> 그러면은 타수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그때까지는 아, 연습 부족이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이 기술이, 테크닉이 좀 부족해서 그랬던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 로테이션을 말씀드린 겁니다. 이 로테이션이 되면 엄청 많이 굴러간다. 왜? 스핀이 훨씬 더 적게 먹으니까. 그래서 샷을 할 때 어때요? 이 로테이션을 해야 거리가 멀리 나가는 거예요. 거리까지 늘려드렸습니다 지금. 근데 이 페이스를 그대로 유지하면 스핀이 많이 먹기 시작하면서 거리 컨트롤이 좀 될 겁니다. 많이 안 굴러가게 될 거예요. 연습을 할 때 스탠스를 딱 서주시고 이때 왼발을 반보 정도 뒤로 빼주는 게 중요해요. 그 상태에서 체중을 왼쪽에다가 실어주고, 자, 그 상태에서 어프로치를 하는데 이 상태에서 어프로치를 할 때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백스윙 올려서 이렇게 페이스 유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자, 이때는 여기도 또 꿀팁이 들어가는데 그대로 퍼팅 하듯이 하는 게 좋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어프로치가 굉장히 무서우신 분들은 이걸 하면 안 돼요. 저도 이거를 극복을 하니까는 이 퍼팅 하듯이 하는 게 가능해졌지, 이 어프로치가 되게 무서우신 분들은 뭘 하셔야 되냐면 임팩트를 그냥 탁 주는 느낌이 있어야 돼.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퍼팅 하듯이 이렇게 길게 끌면 안 돼요. 임팩트를 딱 줘야 돼요. 둘 이렇게. 근데 중요한 거, 페이스가 절대 돌지 않는다만 집중해 주세요. 자, 다시 하나, 둘 이렇게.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이걸 딱 고정해 주는 순간 임팩트가 또 자신 있게 들어가면서 뒷땅 탑볼이 안 나고 공이 떠서 잘 갈 거예요. 이거 꿀팁입니다, 진짜. 그래서 스핀이 되게 생각보다 많이 먹어서 굴러가는 양이 적어지니까 컨트롤이 좀 가능해져요. 이렇게 하셔야지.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서 체중 왼쪽에다가 100% 주고 백스윙 그대로 올려서 여기서 손 이렇게 돌아가지 않고 고정이 된 상태에서 여기서 멈춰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어프로치가 진짜 쉬워질 거고, 이제 2, 30m, 조금 더 10m 이상 거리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는 게 좋냐면, 똑같은데 페이스가 하늘을 보게 하는 게 중요해요. 근데 이 상태로 하늘 보게 하면 또 팔을 이렇게 피시는 분들이 있어. 일단은 이 팔이 펴지면은 어프로치는 절대 잘 칠 수가 없는 게 부드럽게 떨어지지가 않아요. 팔이 구부러져야 부드럽게 떨어뜨릴 수가 있어. 두 가지로 예를 들면은, 일단은 팔이 이렇게 펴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냐면 손이 돌아요. 팔을 피면, 유지하려고 해도 팔을 피잖아요. 그러면 손이 돌 수밖에 없어. 그럼 아까 내가 얘기했죠. 로테이션이 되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로테이션이 되면 볼이 어떻게 가는 거냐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이거랑 이거랑 그린에 떨어지면 뭐가 더 안정적일까요? 당연히 두 번째겠죠. 그래서 왼팔이 펴지면 안 되고 왼팔이 자연스럽게 구부러져 있어야 돼요. 이때 중요한 건 내 팔꿈치만 접히는 거예요. 이거를 익히셔야 여러분들 20, 30m 또는 40, 50m가 진짜 완벽해집니다. 완전 바뀌어요. 그래서 칠 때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야 돼요. 여기가 펴지지 않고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 느낌. 정면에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나야 돼요. 옆에서 이렇게 이런 느낌. 여기서 보면은 이런 느낌 나야 돼요. 되게 좀 치킨잉 같은 느낌이 좀 나야 돼. 그래야 페이스가 더 오래 유지가 돼요. 잘. 이렇게. 이런 느낌이 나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쳐야지 그린에 떨어지면 공이 도망가질 않아요. 공이 이렇게 가질 않아요. 공이 무조건 이렇게 갈 거예요. 이거 진짜 큽니다, 여러분들. 스핀을 많이 못 먹여도 공을 사뿐하게만 떨어뜨릴 줄 알면 그린에서 진짜 최소 한 타 이상 줄어요. 정말로. 이것만 할 줄 알면. 네. 이렇게 치킨잉만 할 줄 알면 돼. 조금 더 긴 거 해볼게요. 이렇게. 느낌이 여기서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옆에서 봤을 때 이런 느낌이에요. 옆에서 이런 느낌. 여기는 약간 오히려 몸에 붙고 오히려 뒤로 당긴다는 느낌이에요. 왼팔이. 예. 손목은 이렇게 뒤집어지고 돌아가는 게 아닌 그대로 최대한 유지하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왼손등하고 이 페이스랑 같이 다녀야 돼요. 항상 같은 모양으로. 오히려 이렇게 하면은 공이 더 뜨면서 사뿐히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때는 저는 왼팔이 약간 치킨처럼 이렇게 당겨지는 느낌이 들고, 또 여기서 치고 나면은 체중은 왼발에 무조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왼손이 약간 내 왼쪽 갈비뼈 있죠? 이쪽에 이렇게 착 붙는 느낌? 이런 느낌이 들면은 스핀은 2배가 돼요. 진짜. 이렇게. 그러면 부드럽게 가면서 스핀이 2배. 그럼 바로 쓰죠. 그럼 뭐 끝났죠. 진짜. 이거 할 줄 알면 끝났지. 공도 그냥 가운데다 두세요. 그렇게 하고 왼쪽 뒤로 빼준 상태에서 체중 왼쪽 주고 그 다음 백스윙 하는 거예요. 체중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고정해서 맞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공이 맞고 쭉 이렇게 끝까지 헤드에 닿으면서 스핀이 그냥 확 걸리는 거예요. 그래야지 띄우는 샷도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그린 세우는 어프로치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옛날에는 어프로치 막 띄우려고 했을 때는 막 이거 헤드 열고 이렇게 막 헤드 열어가지고 out in으로 이렇게 깎아치면 된다고 처음에 저도 옛날에 그렇게 배웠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쳤는데 오히려 공이 이렇게 지금처럼 우측으로 가버리게 되던가, 어떤 실수를 많이 했었냐면 이런 거 그냥 이렇게 까버리는 샷 있죠. 이런 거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프로치를 했을 때 이 띄우는 샷을 해야 될 때는 굉장히 고민이 많아지더라고요. 이 벙커 예를 들어서 앞에 있으면 이렇게 돌려치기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이 기술을 잘 몰라서. 근데 지금은 아니죠. 지금은 이제 바로 딱 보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딱 치죠. 예. 왜? 이걸 할 줄 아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연습해 보세요. 이게 뭐 프로라서 되는 게 아니고 이것만 잘 이해해도 진짜 쉬운 방법인 거예요. 항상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느낌. 제 몸 앞에서 그냥 계속 이렇게 헤드가 이렇게 똑바로 똑바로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예. 이렇게. 이게 기본 느낌으로 돼 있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싹 빼주는 거죠. 싹 이렇게 이렇게 빼줄 때 오히려 스핀이 더 확 먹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싹 빼줄 때 스핀이 그냥 더 확 먹어버려요. 그러면 어프로치 진짜 쉽겠죠. 꼭 한번 따라해 보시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어프로치 한번 해보세요. 더 큰 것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이 방법은 몇 미터까지 하시면 좋냐면은, 예를 들어서 샌드로 100을 친다 라고 했을 때 60% 정도만 이런 샷을 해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100m라고 했을 때 60%면 60m겠죠. 60m까지는 이 샷을 해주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70이나 80 이렇게 넘어갔다 라고 예를 들면 그 샌드로 컨트롤 샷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똑같은 스윙으로 똑같은 이 메커니즘으로 A로 치는 거예요. 그래서 A는 샌드보단 더 멀리 나갈 테니까 A로 70m를 이렇게 컨트롤 샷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벌써 70m까지를 우리가 이렇게 부드러운 컨트롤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린에 공을 세우는 확률도 높아지게 되고, 여러분들 이게 가능해지면 스코어는 자연스럽게 줄게 되는 거죠. 초보자분들도 처음부터 연습을 하실 때 이 손을 돌리는 것부터 연습하지 마시고 자꾸 이 헤드 페이스를 타겟 쪽으로 유지시켜주는 이 연습을 해주시면 진짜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여러분들.